롤, you die, roll, roll, you die, roll, you die.
멘탈 괜찮아요?
몰라요.
갑자기 왜 보시 dive를 die, you die, you, you, you die. 갑자기 왜 normal mode를 하세요?
왜요?
그냥. 멘탈 정화임?
그렇게 볼 수도 있겠죠.
You, you die, you, you, you die, you, you die, you, you. 아우. 잘하시네. 내 다음 normal 잘까?
내가 이걸 몇 번을 했는데요.
몇 번을 했는데요. 요즘에 아이와나 그거만 했어요?
아니요. 솔직히 이거보다는 이더 시리즈를 좀 했죠. 아이고.
하필 추천해드림, 하필.
그거 내가 추천했잖아요.
네, 그러니까 해보세요, 하필.
이분이 제정신이 아니신가 보네.
아, 그럼 시크릿 해보세요, 시크릿.
하우스 탐방 영상 올라온 게 있다고요? 근데 왠지 그거 제가 보면서 깨기가 좀 그래서 저 다른 거는 다 제가 그 유튜브 영상 보고 막 뭐 하고 그래도 되는데 이거는 뭔가 느낌이 제가 처음부터 다 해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라서 제가 그 뭐지? 되게 공략도 자주 찍은 그런 게임이 있다 보니까.
저 아직도 지금 빨간 공을 터치하고 있어요.
아, 그래요? 조금 느리시네요.
그 뭐더라? 저 파란 공 사이에 1단 가시 있는 게
그 1단 가시가 심지어 실수하기도 제일 쉬운 패턴이죠. 그런 배치죠.
차라리 2단 가시가 쉽지.
아, 그건 아닌 듯.
아! 아우, 씨.
빠바밤 빰 빠라바라밤 빠람빰
카오스 마지막에 1이라고 돼 있던데 거기에는 아니네요.
빰빰빰빰 빰빠밤 빰빠람빰빰 빠바라밤
졸라 빠른
빰빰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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빰.
속도로 오시네.
네?
개빠르시네.
시프트를 LR 둘 다 연타하고 있어서요.
이게 뭐예요?
왼쪽 오른쪽. 빰빰빰빰.
솔직히 노멀은 쉽네요, 보니까.
예, 개쉬워요.
그리고 이거 넘어가면 3스테이지예요?
예, 그거 넘어가면 3스테이지예요. 이거 잘 봐요.
뭐야?
이게 세각의 스테이지니까. 아래는 동전으로 꽉 차있고 위에는 맨 위에랑 맨 아래에만 동전으로 꽉 차있어요. 그리고 여기는 아예 동전이 없고 그냥 no save예요.
아!
카오스는.
드디어! 드디어! 드디어 두 번째를 클리어했다.
오, 호, 호.
헐, 세각이 같네요. 왜 카오스는 처음부터 20, 왜 처음부터 20픽셀을 보이죠?
세각이에요.
내 다음 개쉬움.
예.
그리고 왜 이걸 다 먹어야 가죠?
그거요?
그래요?
원래 세각에서도 그렇잖아요. 아, 그냥 알킨으로 갈래. 아, 귀찮아.
근데 노멀엔 안 그런데?
네.
아,
그러니까 난이도가 노멀하고 하드하고 차이가, 아니, 카오스하고 차이가 그렇다는 거죠.
심하게 나죠?
예. 근데 3스테이지는 솔직히 그렇게 상향된 건 아니에요. 난이도가.
왜요? 어딜 봐서.
그리고 4스테이지가,
4스테이지가, 네.
네, 보시면 아세요.
네.
이거를, 예. 아, 해계님, 이거 카오스는 84초 버텨야 되더라고요. 의도하신 거 맞죠?
졸라 의도하신 것 같은데?
네, 딱 봐도 의도하신 것 같아요.
84. 딱 봐도 의도. 84. 84, 84, 84, 4.
그리고 그 뭐지? 이거 그 카오스랑 노멀이랑 차이가 그 버티는 초과 차이가 있지만 모덴군이 더 많이 내려오고요. 그 다음에 모덴군이 그 반응 속도가 더 빨라요.
그리고 모덴군이 뭐예요?
얘네요.
아. 그럼 4스테이지는 그게 다예요?
네, 4스테이지는 이게 다예요. 4스테이지가 제일, 제일 쉽다고 보면 돼요.
네, 카오스에서요?
카오스든 노멀이든 솔직히 저기서 죽기가 힘들어요.
근데 스테이지가 한 스테이지당 그렇게 긴 편은 아니네요, 전부.
네. 그러니까 이게 해계님이 유트 엔진으로 처음 만드신 게임이다 보니까 조금 어느 정도 실험성이 들어간 거죠.
아, 왜 이래 어려워요, 이거.
약간 실험성 게임인데 그게 저한테 되게 재밌었던 거예요.
아, 돈 속도 왜 이래 빨라요?
날 두드리는 기분이네, 이게.
뭐가요?
공요.
공이요?
공 개빠르네. 그리고 이거 어떻게 하죠?
아이고야.
이거 어떻게 해요? 저 밑에 어떻게 지나가요?
빰빰빰빰.
님,
아, 여기선 진짜 웬만하면 안 죽겠다, 진짜. 아, 드라이님 안녕하세요. 호.
뭐예요? 그게 다예요? 왜 벌써 거기까지죠?
<clears throat> 오늘 일격 한번 하나요?
뭘 벌써 거기까지 가셨네?
예.
노멀은 쉽나봐요, 생각보다?
지금 가만히 있는데 안 죽잖아요.
아! 쓰! 나가! 아, 뭐야, 아!
저 타겟팅만 잠깐 피해주면 돼요.
태각에 밑에 왜 저래요?
네?
태각에 그 첫 번째 패턴 말고 그 다음 패턴에
뭐요? 그 다음 맵이요?
네, 공이 졸라 요란치는 부분 밑에요.
아, 그거요? 밑에요?
네.
밑에 그거 그래도 은근히 피하기 쉬운데? 아, 쉬운데 그거.
전 태각을 안 해봐서 조금 안 익숙하나봐요.
그거 한꺼번에 피하려고 하지 말고 따로따로 피하세요.
얼, 팁 감사해요. 네, 다음.
두 개 다 한꺼번에 피하려면 당연히 못 피하죠.
당연하네.
아, 이게 노멀하고 카오스하고 차이가 또 이게 <laughs> 노멀보다 카오스가 이게 그 이동하는 양이 또 적네. 한 키를 눌렀을 때, 예, 좀 체감이 되네요.
신박해요?
와스프로 보니까.
네? 그거 때려야 돼요?
아, 때린다기보단 그냥 애니키 누르면 돼요. 아, 진짜 일격 하겠는데 이거?
그거 총 쏴야 돼요?
진짜 노데스 하겠는데?
얼,
아, 이거, 아, 영상 따로 준비 안 해놨는데, 이럴 줄 알았으면 처음부터 녹화할걸.
됐다.
이것도 잘라야 되잖아, 영상.
투마,
내가 또 영상 일일이 다 잘라야 되잖아.
얼, 투마,
미치겠네. 아니, 이럴 거였으면 내가 처음부터 아예 녹화를 준비를 했지, 내가.
투마.
지금까지 공략 찍었던 것보다 훨씬 더 잘 돼요, 지금. 이거 오른쪽으로 좀 피하고.
얼, 님 개잘하는 것 같은데, 지금?
네?
노멀에서 개잘하는 듯.
네, 제가 지금 이게 되게 숙련도가 높아가지고, 이 노멀은, 아이고, 왜요?
님, 이거, 그 다음에 중간에 공이 여러 개 쏘는 거 있잖아요. 무로 피해야 돼요?
뭐지? 핑크님 안녕하세요.
아까워.
여기가 좀 넘기가 좀 까다로운데 그냥 F자 컨 하면서 하듯이 하시면 되고, 네, 넘어왔네요.
이건,
잠깐만, 이거 10분 컷 하는 거, 아, 10분 컷 못하겠다. 지금 시간 보니까 10분 컷 하는 줄 알고. 이거 빨라졌네요. 업데이트하고 나서 이게 좀 노멀 보스가 좀 막 상향이 됐네.
뭘, 그래봤자 노말.
보스가 상향이 됐네 이게.
그래봤자 노말. 그래봤자 노말. 진짜?
그건 인정.
그래봤자 노말.
10분 컷은 못하겠다. 진짜 아깝다. 10분 컷은. 아, 좀 아깝네.
벌써 10분이 지나?
아, 임파서블 체인지라고 노멀을 세이브로, no save로 깨도록 하는 것도 만들려고 했다고요?
네?
저 지금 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?
와! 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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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
아, 빨리 깨는 데 도움되라고 바꾼 거예요? 아, 그렇구나. 근데 약간 상향이죠, 따지고 보면. 그리고 좀 느리면 또 피하기가 더 쉬운데.
3스테이지. 4스테이지 시작부터 졸라 화려하게 해놓으시네. 네, 다음 한 번에 넘음. 84.
4스테이지 개 족밥이라니까요?
84. 뭐야? 야, 이 새끼야. 얘 대어도 안 죽네요?
네?
근데 얘들 왜 이리 많이 내려와? 졸라.
그니까 더 많이 내려온다 그랬잖아요, 노멀보다.
얘들 총 쏘면 죽어요?
네?
총 쏘면 죽어요?
네. 한 번 쏘면 죽어요, 그냥.
아, 죽을 뻔했어요?
몰랐어요?
몰랐어요.
메탈슬러그 안 해보셨나봐요?
네?
메탈슬러그 안 해보셨나봐요?
저 한 2학년 때 식당 있는 거 빼고?
이거 큰 팔도 더 빨리 나오네, 보니까.
왜 이래 쉬워요? 얘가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다 죽는데요? 뭐예요 이게?
오케이. 예, 그래서 쉽다니까요.
뭐야 이게? 처음에 저거 다 피해야 그냥
11분 컷! 노데스 11분 컷!
이거 버티는 줄 알았거든요, 저는.
와, 노데스 11분 컷 했다.
전 이거 버티는 줄 알았거든요.
와, 노데스 11분 컷.